안녕하십니까. 동대문 구민 여러분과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께 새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용신동의 지역구를 둔 행정기획위원회 이순영 위원입니다. 다음은 동대문 환경자원센터 악취 문제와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동대문 환경자원센터는 악취 문제 등으로 인하여 지역에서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으며 준공된 지 8년이 된 지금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동안 많은 예산이 투입되었음에도 전혀 개선이 되지 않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리하여 지난해 시비 1억 4천만 원을 들여 한국환경공단의 악취기술 진단 용역을 실시하게 되었고 그 결과가 12월 28일에 나와서 브리핑을 받았습니다. 그 보고서 발표 시 연구원들의 처방이 내려져서 악취 제거에 대한 희망은 생겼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악취 저감에 따른 개선 비용으로 20여억 원이 소요된다는 것입니다. 예산도 편성하지 않은 상태에서 개선 비용은 어떻게 마련할 것이며 과연 이 많은 예산을 투입해서 만족할 만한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인지 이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구청장께서는 악취에 시달리는 주변 지역의 주민들과 구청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근본적인 대책을 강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구청장께서는 이에 대해 명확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구정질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동열 구청장으로부터 총괄적인 견해와 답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구청장께서는 나와주셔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질문하신 동대문 환경자원센터 악취 제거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환경자원센터에 대해서는 참으로 풀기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2003년도부터 추진을 해서 2006년도까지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2006년도 공사를 시작을 해서 2010년도 11월 달까지 공사를 마쳤습니다. 제가 2010년도 7월 1일 날 취임을 해서 2010년도 12월 달에 준공을 했습니다. 준공을 해서 운영한 이후에 여러 가지 사고도 많이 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공무원들이 창문을 열어놓고 근무할 수 없을 정도로 악취가 심합니다. 구청장 사무실도 5층에 있기 때문에 문을 열어놓으면 열어놓을 수가 없을 정도로 심합니다. 가장 누구보다도 우리 공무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환경자원센터. 그러나 우리 동대문의 모든 주민들께서 배출하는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어딘가는 처리해야 될 텐데 그런데 아쉽게도 이 제품이 벨기에 제품입니다. 우리 동대문구하고 자매결연을 맺은 일본 도시마구에 이러한 청소 현장을 가서 방문해 보신 의원님들이나 또 지인들께서는 가서 보면은 냄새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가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는 민선 2기 구청장을 하고 있을 당시에 2002년도에 2월 달에 그 가서 청소 공장을 견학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동대문에 설치된 이 시설은 정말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예산은 자그마치 619억의 예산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우리 용신동 주민들에게 뭐라고 말할 수 없이 죄송스러운 마음인데, 이거는 우리 구청 모든 공무원들이 직접 경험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사실 좀 쉽지 않는 일입니다. 또 저희가 그동안에 예산이 없어서 어려운 가운데 있었더랬는데 지난해 시 예산을 1억 5천만 원 확보해서 우리 시의원께서 예산을 확보해 주셔가지고 그동안에 지금 용역을 했습니다. 아직 최종적으로 결과는 안 나왔는데 금년 2월 달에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12월 달에 중간 보고를 보면은 이게 굴뚝을 설치하는 방안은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냄새가 공기보다 훨씬 무겁기 때문에 냄새가 굴뚝을 통해서 날아가는 게 아니고 다시 지역 주민으로 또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더 훨씬 확산되어서 악취로 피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굴뚝은 별로 효과가 없다 그러고, 냄새가 나오는 것을 밀폐하거나 그 냄새를 포집하거나 악취를 방지해야 된다. 그런데 우선 이런 기본 시설을 하는데 지금 현재 얘기로는 약 16억 5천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렇더라도 이게 완벽하게 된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여러 가지 시설을 하는데 약 20억 정도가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어려움이 있어서 며칠 전에도 우리 청소과장이 직접 서울시에 가서 이 예산을 좀 확보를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 답을 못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도 20억의 예산을 서울시로부터 예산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금년 중에 노력을 해서 안 되면 저희 구 예산이라도 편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산을 편성하기 전에 오늘 귀하게 우리 지역구 의원님이신 이순영 의원님께서 이런 질문을 해주셨는데 아마 우리 김남길 부의장님도 늘 주민들로부터 이런 많은 민원을 받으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가 용신동 주민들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는 음식물을 봉투를 무료로 지급하거나 대해서는 음식물 처리비 지원하는 수준에서 미쳤는 거기까지밖에 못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주민들에게 더 상당한 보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 봉투를 비롯해서 다른 방법으로 보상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환경자원센터에 저도 가끔 방문을 해보면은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정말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거기서 24시간 근무하고 있는 직원들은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은 정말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예산을 좀 더 확보해서라도 그 안에 근무하고 있는, 물론 용역을 줬기 때문에 저희가 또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거기 선에 머물러서 예산을 집행을 했는데 여기에 조금 더 다른 방법으로 검토를 해서 그 안에 근무하고 있는 직원들의 후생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상향 조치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방법을 모색을 해서 보상을 하도록 하겠고, 또 거기에 근무하고 있는 그러한 그 근로자들에게도 뭔가 후생비를 조금 더 지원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시설에 대해서는 우선 지금 1차적인 나머지는 근본적으로 배관을 하거나 토목공사를 해야 된다 하기 때문에 뜯어 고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게 애초에 잘못된 것 같습니다. 벨기에라고 하는 나라가 사실은 그렇게 선진국이 아닌데 그때 당시는 여러 가지 검토를 해서 벨기에 제품을 했을 텐데 그 이웃 일본만 하더라도 전혀 악취가 발생하지 않고 완벽할 정도로 잘 되어 있는데 이렇게 어려움이 있어서 지금 거기에 대한 후속 조치를 저희가 이렇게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산은 20억에 대해서는 어떻게든지 시하고 또 교섭을 하고 또 시의원님들을 협조를 받고, 그렇게 해도 안 되면은 저희가 저희 구의 예산을 들여서라도 무엇보다도 먼저 여기에 악취 방지 대책을 세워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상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